안녕하세요. 글로리아입니다. 여러분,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가장 첫 번째로 자기소개를 하죠. 여러분 영어로 자기소개 잘 하시는거 알지만 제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알리고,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자기소개하는 법 알아볼게요. 격식을 차린 상황, 즉 클라이언트나 senior management 앞에서 자기소개를 해야 할 때는 Hi보다는 Good morning 또는 Good afternoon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보통은 Hi로 시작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I'm Gloria 또는 My name is Gloria 이 둘 중에 어느 표현이 더 자연스럽나요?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둘 다 자연스러운 표현입니다. 어, 둘 중에 굳이 하나를 고르자면 I'm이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, 한국 이름과 영어 이름 둘 다 가지고 계시죠? 사실 지금 알려드릴 이 표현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저희가 한국 이름과 영어 이름을 얘기할 때 어, 한국에서 배운 거는 My Korean name is Youngjin, but my English name is Gloria. 이렇게 우리가 배웠습니다. 하지만 이 표현은 자연스럽지 못한 표현입니다. 어, My English name is 이 표현보다는 I go by, I go by 또는 You can call me, you can call me 이 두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뭐 글로리아라고 얘기를 하고 싶다면 I go by Gloria, I go by Gloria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나 You can call me Gloria, you can call me Gloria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My name is Youngjin, but you can call me Gloria. My name is Youngjin. I go by Gloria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자기소개를 할 때는 나이를 언급하지 않습니다. 자기소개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나이에 대해서는 잘 물어보지도 않고 또 물어보지도 않는 이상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. 제가 지금 팀이랑 일한 지 이 년 정도가 되었는데요. 어, 제 동료랑은, 친한 동료랑은 몇 살인지 생일 때 얘기를 해봤지만 다른 팀 멤버들은 그냥 대화 내용을 통해서 유추한 게 다였습니다. 그 정도로 나이에 대해서는 잘 얘기를 하지 않아요. 친목을 목적으로 한 모임에서 이렇게 둥그렇게 앉잖아요. 그럴 때, 어, 뭐 자기 이름과 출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. 그거 외에 보통은 interesting fact도 얘기를 합니다. 말 그대로 자기 자신에 관한 interesting fact, 어, 재미난 사실을 얘기해 주는 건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조금 쑥스럽지만 제 새끼손가락이 좀 짧고 통통해요. 그래서 I have short and fatty pinkies. I have short and fatty pinkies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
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물론 신체적인 어, interesting fact가 아니어도 괜찮아요. 자기 자신을 나타낼 수 있는 재미난 사실을 알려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interesting fact로 얘기할 수 있는 몇 가지 예문을 함께 볼게요. I love. 어, 단순히 좋아하는 거나 취미를 얘기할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취미는 절대 my hobby is 라고 하지 않고 I love 또는 I like 표현을 사용해 줍니다. I love driving at night. I love watching old movies. 뭐 두 번째로는 I know it's crazy but I love to eat. 여러분만의 special한 음식 콤보를 얘기하셔도 되고요. I have two brothers and two sisters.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시면 재미난 사실들이 생각나실 거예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자기소개를 하실 때 조금 더 자연스럽고 재미나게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